프린세스 크루즈는 자, 앱이 여기 프린세스라는 이게 메달리온이라는 앱인데요. 이제 어플에서 모든 것을 예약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journey view도 있고, 그리고 shore excursion booking, 내 기항지 투어 부킹도 할 수 있고, travel companion도 할 수 있고, 모든 것들을 여기서 볼 수 있는데, 여기에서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지금 내가 현재 어디 있는지, 저가 제 방이 2, 2, 3이거든요. 2라는 요렇게 되어 있는데 8층이 에메랄드라는 2예요. 그래서 820, 20, 820, 8227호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제 방은 8223이란 말이에요. 재밌는 게 있는데요. 제 mate가 어디 있는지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제 친구를 찾다 보니까 5층에, 오, 지선! 5층에 여기에 지금, 여기 지금 제 생각에는 아마도 면세점 같은데 면세점에 우리 지선님 있네요. 그리고 짜잔 한번 봤더니 15층에는 지금 저가 지금 해놓으신 두 분이 계세요. 이분들이 제 방에 같이 계시는 거고요. 방이 붙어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분들 한번 봤어. 봤더니 은희님은 짜잔 어딨나, 이분을 <laughs> 봤더니 프린세스 카지노에 지금 계속 계신데 이분이 회장님입니다. 그리고 5층에는 여전히 지사님이 있고, 요렇게 이제 제 10 mate를 쭉 분리를 할 수 있고요. 여기 보면 제가 이분들에게 쭉쭉 요청을 했는데, 예, 이분들에게 제가 요청을 해서 저와 친구를 맺어 놓은 것이고요. 여기에 add에서 저의 다른 친구들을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이름하고 그런 것들을 하면 그분들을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만약에 이렇게 이제 찾으면 요 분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한테 제 로케이션을, 위치를 share를 하겠니? 그래서 yes 요렇게 하면 그분에게 요청이 가요. 그러고 나면 그분이 저를 추가를 해줘야 저가 그분하고 같이 share가 돼요. 그래서 이분을 찾을 수 있는 것이 기능이 있어서 내 동료들, 내 손님들 이런 분들이 어디 있는지 찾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진짜 좋아요. 아주 <laughs> 편한 그런 앱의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기 쭉 보면 내가 가끔은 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를 때도 있어요. 그런데 쭉 봤더니 저는 현재 8층에 내 방에 현재 있다고 나오고요. 제가 다른 데 있으면 어디 있는지 거기가 찍혀요. 그리고 화장실이 어디 있는지 이렇게 찾으면 7층에는 여기 여기 있고 7층에 여기도 있고 7층에 여기도 있다, 이런 것들이 쭉쭉 나오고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저는 엔터테인먼트 한번 찾아볼까요? 그러면 여기에 Vista 7층에는 Vista Lounge라는 그런 공연장이 있고, 다음에 또 여기다 보면 Princess Live라는 라이브 소극장이거든요. 그게 있고요. 여기에는 Princess Theater 대극장이 있고, 17층에도 있네요. 17층에도 보면 여기 movie 하는 그런 시어터도 있고, 그리고 6층에도 있다고 나오죠. 6층에 보면 여기에 이건 아닌 것 같고 여기네요. 시어터 이렇게 7층, 6층에도 있다고 나와주고 있고, 5층에도 아마 이제 대공연장, 여기는 이제 피아자가 광장이라는 그런 이탈리아 말에서 나왔다고 하죠. 여기 대중앙 홀, 그리고 제일 앞쪽에 그렇게 6층, 7층하고 대공연장이 있네요. 그런 식으로 이 앱에서 다 쓸 수 있어서 너무너무 편해요. 4층에는 아마 보니까 medical center가 여기 있고, 그리고 리프트 있고, 여기 water 셔틀 나갈 때, 셔틀 tender 나갈 때 여기서 내리는 곳이고, 그런 기능들이 있네요. 5층 쭉 있죠. 여기는 이제 바이고, 이런 데들은 바죠. 여기는 인터넷 카페 있네요. 그리고 이제 5층에는 게스트 서비스도 있거든요. 게스트 서비스, 그리고 스파 서비스 하는 데들 이렇게 쭉쭉쭉쭉 나와서 진짜 편해요. 이제 7층은 이렇게 면세점들 가운데 있고, 식당 있고, 바 있고, 그리고 여기도 바죠. 카페 바. 그리고 이건 정찬 레스토랑인데 유료거든요. 유료 정찬 레스토랑. 여기는 휠하우스 바, 그리고 library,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여긴 전부 이건 뭐지? Laundry인가? 잘 모르겠다. 그렇네요. Laundry 기계가 여기 있나 봐요. 하지만 내가 무료는 아닌 것 같고, 셀프 서비스 washing machine이래요. 몰랐어요. 드라이어도 있고요. 다리미도 있네요. 우와. 아, 돈은 내야 된대요. Per charge 낸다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앞에가 9층 D, 앞에 D, 여기는 E, 여기는 7, 7은 10층 보면 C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름을 앞에다가 Caribe Deck는 10이고요. 10, 그래서 10623이고요. 12는 A라고 쓰여 있잖아요. A는 Aloha Deck여서 여기를 방에서 방으로 전화할 때는 보통 전화번호를 서로 방을 8227 하면 8227 이렇게 누르면 바로 전화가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A 있을 때는 12, 12 하고 629를 누르면 전화가 돼요. 14 같은 경우는 R이잖아요. 14, 609 누르면 전화돼요. 15 같은 경우는 M이란 말이에요. 15, 615 하면 전화되고요. 16 같은 경우는 Lido Deck 이쪽에는 방이 있어서 16, 217 이렇게 누르면 전화가 됩니다. 18층은 메인 갑판은 아니고요. 양쪽 끝으로 해서 조깅 rack, 조깅 deck도 있고 driving range는 조깅 deck, 걷는 곳 이런 곳들 있고, 여기는 아마 18층에 그 골프 연습하는 그걸로 봤는데 그런 곳들 이렇게 시설들이 있습니다. 아, lawn court가 그거네요. 그 잔디에서 골프 퍼팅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 앱에서 쭉 볼 수 있어서 이 메달리온 앱이 너무 좋아요. 너무 편하고요. 무엇보다 <laughs> 제일 좋았던 게 아까 말했던 것처럼 ship mate가 어디 있는가. 이 내 친구를 계속 볼 수 있어요. 이 은희님이 지금 카지노에서 6층의 카지노에서 지금 계속 계속 이 자리에서 뭔가를 하고 있는데 제가 가봤더니 이 카지노 여기는 블랙잭인가? 그 21 숫자 맞추는 거 그거 하는 <laughs> 곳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제 동료 중에 지금 우리 손님 중에 한 분은 담배를 피우는 곳이 계셨는데 그분이 제일 많이 계셨던 곳이 이거 cigar lounge 5층이나 6층에 있는 cigar lounge에 제일 많이 계셨던, 그래서 어서 오세요 하면 <laughs> 그분이 오셨고 했어서 이 메달리온 앱의 사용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요렇게 나오고, 네, 이제 일정표예요. 그래서 일일 날에 이제 지금 밤에 11시 47분이니까 지금 뭐 할 수 있는 것들 쭉 나와 있고 하루 종일 일정표가 이렇게 나옵니다. 아이고. 네. 내일 것이 아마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것도 나왔네요. 내일 아침에 필라테스, 피트니스 센터에서 필라테스 하고, tour cycle? 아마 피트니스 센터에서 뭐 한다고 tai chi는 잘 모르겠어요. Vista Lounge에서 그거 하고, Bible story도 있군요. Wedding chapel에서. 그리고 speedy sudoku도 하고, Brain teaser, 아, 이것도 스도쿠군요. 머리 좋아지는 거 library에서 하고, yoga floor 9시부터 9시 45분까지 하고, Wake up and dance lesson 피아자에서 댄스 레슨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9시부터 9시 45분까지 내려가 보면 좋겠네요. 18층에서 pickleball이라는 플레이를 하고 이게 <laughs> 술 사라는 말이네요. 마지막 찬스입니다. 술과 담배를 살 수 있는 꼬시는 거예요. 유혹하는 겁니다. 쇼핑하라고 오는 거고요. 이렇게 쭉쭉 그 일정들, 그리고 이 핑크색 오렌지 같은 경우는 예약 숫자예요. 이 예약을 사람들이 하면 혹시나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을 때는 이 예약이 된 사람 먼저 갈 수 있도록 됩니다. 6월 4일 날은 우리가 내린 날입니다. Any event가 없네요. Please check back, close to your sailing. 내린 날이기 때문이에요. 슬픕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상으로 메달리온, 프린세스 크루즈의 메달리온 앱 사용법을 알려드렸습니다.